알아차림의 본질과 창조의 삶. 알아차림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항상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는 기억의 본질과도 같습니다. 내가 기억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기억을 하듯 알아차림도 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알아차림의 명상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생각 때문입니다. 생각은 끊임없이 오르내리고 그에 따라 감정도 요동치기 때문에 우리는 괴로움을 느낍니다. 우리는 생각과 감정을 진정한 나라고 착각하여 그것에 휘둘리지만 사실 진정한 나는 상황에 관계없이 관찰하는 주체입니다. 생각과 감정에 휩쓸리다 보면 많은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그래서 호흡을 알아차리는 명상이 필요한 이유는 호흡에 집중함으로써 생각을 분산시키고 소모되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약된 에너지를 바탕으로 한 생각을 일으켜 그 생각으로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